천꽃치아 선발.. 아 7번 타자네요 7번 타자로 출전하네요 아깝다 1번 타자로 해야 되 7번으로 시즌을 시작하네요 천꽃치 h e r e all a y a s t b a s year, this ERA is a g o o p i t right here. Here we go. a s n e h a t o a l No ballas here. Ah, power. Yeah, you c o u l tell he was ready for another fastball, but the pitcher went. 다시 패 아, 정면. 잘 쳤는데, 아, 아깝다. 아이고, 늦었어. 뚱, 뚱, 제대로 틀었어, 다시 패 아또 정면이야 아잘 맞았는데 차단 타를 신고하기 힘들고 만야야예두또 뭐야 아또 뭐야 빼뒀어야 하나 쳐야되네. 아, 또무사주자 말고. 아, 노려. 나이스, 팅 빠져야지. 빠져야지. 그렇지. 야다 다들어. 와 다들어가. 다들어가. 에아, 왜, 왜. 아, 뭐하냐, 이제. 들어와야지. 아, 이걸 못 들어온단 말이야? 다. 아, 라이3 먹었어. 야너투 스트라이브 버리네야너삼진이겠지 맞면서 살아야지 같이. 아 좋아 이사2,3 2,3하고 저거 때려봐 달려봐 때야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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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돌아야 지 역시 그렇지. 좋아, 라이스런니 3타수 이런 3할 3잠 3리네 네 아, 시 아, 치치 아, 봐 다이 포인트 딱들어오만 아, 잠려만어 미켰어 이것도? 안넘어가안 넘어와? 안 넘어가? 와. 홀도 펜스 앞에 잡네. 아, 너무하다. 야, 주자 말로. 또한번 찬스 갔다왔다 아, 캐치 플 아, 찬스였는데. 4타 수련타야 5타 수련타야 그래도 다섯스가 이겼네요. 한타 하나 썼어. 야, 잘 쳐야지. 빨리빨리 빨리 올해 안에 올라가야 돼. 올해 안에 메이저리그 올라가야 돼. 코리시버 형밀러대로 가야 돼. 아, 지금도 타이 썩어질 뿐만이네. 이거 좀 올려놔야겠어. 이거 봐, 놀러 왔잖아. 아, 이거 좀 올려줘야죠. 이것도 네? 올려드려야 돼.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아이고. 네. 좀더 멀리 갈기 위해서는. 아, 뭔좀 낮은 거 하나. 아, 옳죠. 노림수가 부족하네 누르겠습니다. 부족하네. 아우투! 아, 잘 돼.

t 버 어버... 원래 이거 초반에 이거 처음 n 을때 e g o Just, j 에이드 just, just, j u s 드 just, 드 u s 이 just, just, j u s 트리플레이들이좀 약했는데 잘하네 에서 떼! So, 또 정면야? 아... 뭐다 정면야 잘 치면 다 정면여 이거 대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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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바야, 너 런닝 소리 하 스텝 밟아도 하면 살지. 봐봐, 스텝 밟으면 산다니까. 좀나아시자 자, 잡아놓고, 빵! 나이스 패딩. 또 잡어? 그렇지, 놓쳐야지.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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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나이스 패팅 나이스 패팅 나이스 패팅 <목소리> 3등 먹었어 3등 동피쳐 동타자 높을 왔으니까 그러니까 치니까 저렇게 됐죠 위험했다 말도 어? 네, 트라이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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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세이프 그렇지 라이썬이 공굴 투 스트라이저 좋았겠네 아. 아, 아, 아이씨 아 고개 한번 돌리길래 센스있게 뛰었는데 견제했네 아. 야 더블야 더블 d 더블. 더블 더블 e d 두 u b l 빨리 o u b l e d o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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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 거다 끝내고 나면 o u b l e double d o u b 와 저걸 잡는다고 아 저걸 저걸 어떻게 잡어 아 슈업 슈투 나이스 판다 판단, 판단 잘했다 어, 끝내기로 이겼나보다 얘가 잡구나 아, 점점 줄어들클라먹었서 본다고? 또 중앙연들랑 친해져야겠다 그래. 오 4번까지 올라갔어 4번 올라가면 뭐야 지금? 4발..아 그래도 고타율이네 4발이면 별로 안친하고나아좀잘 쳐야 되는데 아. 날씨가 허리군. 손도 y i n 수들부터다타신다고 다시 좋아야 g 여야 되고, e 여 죽여 죽여 r o m a 야돼 아웃. <놀람> 오케이. 워나워나또 이래 또 타고. 더블로 <놀람> <W> 끝나야지 <끝나자구마. 놀람> 둘 던져. 그렇지. 더블 플레이. 아, 수비들이 많이 도와주고 있다. 아, 쳐줘야지, 또 보호장 슬라이더. 팀이 푸시. 가다로운 피처들. 넘어왔다. 아우, 빠던. 아, 1호 음악. 좋아. 와, 시즌, 초통놈. 트리플 이 더블 에 초통놈. 와. 홈에서 초통놈 쳤네, 그래도. 잘 쳤어 셔터 대신 원원 원. 자꾸 혹시야 동작을 이렇게 해도 지 빨리빨리 좀 하자. 동작이 너무 넓어. 아, 나의 성공... 아, 역시 거의 개인 본거 수준인데, 일단 주제에서 터치해야 될좀절친히 같은데, 안 나와요? 와... 펜스 앞에 잡았어. 참, 저런 애가 날 있어 펜스 앞에 잡고 저걸... 살살좀 하지. 더블로 끝나 더블. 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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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스. 그렇지, 빨리. 자. 아. 더블. 더스더스 더블. 더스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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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맞는군. 더블. 더블. 딱멈 더블. 더블. 높은 거 왔어. 그렇지. 제대로 때렸다, 이번에, 진짜. 진짜 제대로 때렸다, 이번에. 넘어가야지. 그렇지. 제대로 때렸는데, 뭐, 이번에. 세레모냐? 뭐야? 뭐 하는 거야? 베이스 옷이랑 신났네. 아주 딱, 저기, 딱 박아놔야 돼, 여기겠다 딱. 키그레스 때 잡아놔야죠, 이렇게. 더블로 끝내면더 더블로. 어우, 글로우 토스. 어우, 씨. 멋있겠어. 글로우 토스. 였다 캬. 로 해서. 어우, 씨. 저거 그렇죠. 어? 베이스에 떨어졌다. 오, 나이스 아, 라이나 잘 잡았어. 라인아, 잘 잡았어. 라인스잘치자 홈런 인아라아잘 잡았어. 라아잘 잡았어. 라인잡으러 라인아, 잘잡아잡았아았어 끝에 아 잡았어. 아았 아 끝에, 끝에 왔어 끝에 왔어 아. 자 인사 아 얘기도 있어 나한테 치라 나한테 야 가와롭게 와사겠나 죽었나 아 살았네 그래도 잘 잡았어 투어 투어 하나하나 깊숙한거 쎄가 오케이 마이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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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어 이겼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코치 짠. 산타수이언트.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이번 게임에도 4번으로 나가나? 나몇번 음. 타다니. 이거 벌써 1회부터 위기야? 2, 4, 1, 2, 3, 4, 1, 2, 3, 4, 가가 3, 4, 스 2, 야야야 2, 3, 4, 1, 2, 3, 4, 1, 잘 나갔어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시 21, 22, 이3를3 23, 23, 이3 23, 23, 23, 2 잘 때렸어. 잘 때렸어. 넘어가라. 오케이. 엄난. 빨리빨리 뛰어가라. 빨리빨리 뛰어가. 야, 한대 잡다니라. 빨리빨리 뛰어가. 대도로 맞는다고. 다음 타서 여기다가. 근데 그래, 그렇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대도로 맞는다고. 응? 빨리빨리 뛰어다니라고. 대도로 맞는다고. 탁, 잡아놓고. 빵. 아. 라이너로 넘어갔네. 좀 윗부분을 때려도나타오 탄도가 그렇게 높지가 않네. 슛, 대시. 아우, 라이선구. 가자, 가자. 나이스 패팅. 잘랐다, 갈랐다 와, 저걸 잡는다, 고아 저걸 잡는다, 고 너무하네. 진짜 엄청 큰가운데 와, 너무 잘 맞았어. 가야지, 세냥 가야지, 세 가야지. Go to? Go to? t 라고 그렇지. 투 o 왔어. 그 베이스 고치고 말하는 것도 들리네. Go to, go, go to. 안 뛰어, 안 뛰어.

아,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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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어. 아, 아아아 집중하자 집중하자 소리들 집중하자 못생기네 뭐 역전됐네 아야 더블야 더블 와이 더블. 아, 투 옳지 아 좋아 좋아 그래. 네, 춤도 잘하는데 음 응. 이거 타선 돌아야 돼 그렇지 아, 주저 있어야 한번 크시는다 주저 없어도 큰거야 어렵다 갔어 안 가냐 가야지 그렇지 좋아 한점 따라갔어 아 빨대야 빨대 가보자 빨대, 빨대 저렇게 다리 들면 저렇게 다 잡아놓고 저렇게 쳐야돼아 응? 뭐야 한 점밖에 못 추쳐 갔나 대단한 것 같다. 쿠회 말에 한점더 따라가 동점 만들어. 그렇지. 끝내고 나가자. 끝내자. 끝내자. 열심히 치라. 그래, 그래. 끝내기만, 끝내기만. 아이. 컴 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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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컴이야 야, 안 닦고 차는데. 연장 가라, 연장. 그렇지, 좋아. 야, 하나, 이번에 진짜. 야, 잡아놓고 넘기는 거야. 쭉 잡아놓고. 가아 갔어. 갔어. 가. 가. 그렇지. 끝내기 없나. 끝내기 없나. 들아도와아어이와 빨리와 스파이크 소리 나 스파이크 소리 맛있기다나 아, 제대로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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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터뷰 안 해? 인터뷰? 인터뷰? 홈에서 첫 끝내기 정도이고. 열받았다, 감독. 상대편 감독 열받았다. 뭐 하는 거야, 저거? 아빠는 안 뛰어도 인터뷰도 하고. 근데 키가 너무 작아 스 겟딩이야 나이스 겟딩 자 이게 <목소리> 마지막 게임 클러버하우스에서 부르는 마지막 게임을 하겠습니다 뭐야 미션 컨택스파워징파워징을 <목소리> 넘겨야지 뭐니뭐니라 파워 아니겠습니까 아야 안 닫혀야되는데 무미아이안서들어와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얘들아 어 성공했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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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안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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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세라노 3번 안 나왔네. 70번 나왔네. 아, 따라가면 점수 받아. 따라간 점수. 따라간 점수. 아, 너무 잘 맞았어. 아. 자, 나이스 테은 아. 어, 힘내, 아. 뛰어봐야겠다. 좀 후세 한번 봐볼까? 느린 벌로 한 뛰어보고 왔어. 아, 늦었다. 어, 대박. 싸워하마 싸워주마. 리 아, 스피드가 느리네라 고개 한 번인 것딱 알고 뛰었는데도 스피드가 느리니까 이지이 주면 스피드가 안 토스 달라고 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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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고 응? 자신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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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어 투어 쇼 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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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오 쓰야 점수를 좀 내라 너네 자고에 나아하는 거야. Yeah. 빠사. Yeah. 뭐 알지? 오케이. Okay. 나라시, 나라시, 밥 먹어, 밥 먹어, 밥 먹어. 살짝만가도 살짝 정말 살짝 좋아 경추 맞서 여기서 맞고 다음에 또내 탓으로 치는거야 좋아! 와, 대쉬, 대쉬, 아! 대시대시 원! 아오와난 찬스 오고 와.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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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게 할수 있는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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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가 가, 가라고 끝내기 없나 장대평 감독 또 해받았어 끝내기 없나 끝내기 없나 예 오늘도 게임의 히어로 힘내기 없나? 나이스 배팅 잘 치고 있어 흘러오늘두개 찾네 뭐야 여러분 59철이 필요 없어 팔아 나와 스피드가 발 스피드 없나? 띵개에서 스피드가 나오지, 씨. 헤링크와 같이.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에 좀더 재밌 게 방송 하 도록 할게요.